레스까페 화가 열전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국 인상주의 화가 프랭크 벤슨에 대한 얘기를 해볼 텐데요. 1860년대에 시작한 파리의 인상주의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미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당시 이제 파리의 미국 화가들이 많이 유학을 와 있었던 아마 그런 이유였을 겁니다. 대개 1900년대 이제 초반까지도 인상주의가 아주 강했었는데, 미국도 역시 파리와 마찬가지로 이제 곧 후기 인상주의, 또 야수파, 입체파, 표현주의, 아주 이런 급격한 사조의 변화를 겪게 되죠. 오늘 이야기할 프랭크 벤슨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의 인상주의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대가 중에 한 명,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랭크 벤슨의 작품과 그의 일생에 대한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랭크 벤슨은 미국 매사추세츠에 있는 세일럼이라는 데서 성공한 면화 중개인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무역업으로 성공을 해서 아주 부족함이 없는 집안이었죠. 그의 부모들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이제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했었는데, 12살에 돛단배를 선물을 받아서 이제 그 배로 수로를 탐험할 수도 있었다고 하니까 대단했지요. 부유한 집안 아이답게 어려서부터 테니스, 사냥, 낚시 등을 하며 자랐고, 또 이제 아버지는 그에게 이제 총으로 사냥하는 법도 가르치고, 당시로서는 아주 귀중품인 사진기도 이제 접하게 됩니다. 지금 아이들은 이제 상상하기 어려운 환경이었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훗날 벤슨의 작품 주제에 반영이 되는 것을 보면, 아이들에게는 가능한 한 많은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열렬한 조류 관찰자이자 사냥꾼이었던 벤슨은 이제 새를 그리고 있는 삽화가가 되고 싶었었어요. 18살에 이제 보스턴 미술학교에 입학을 해서 본격적으로 회화를 배우는데, 학교에서 이제 발행하는 학생 잡지의 편집장도 했다고 하니까 다방면으로 재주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때 벤슨의 친구 중에 이제 조셉 랜드 스미스, 또 에드문트 타벨을 만나서 친구가 되는데, 이제 이들은 아주 오랜 친구가 되지요. 그리고 이 모든 사람들이 훗날 미국 미술계의 거장이 됩니다.
벤슨은 21살이 되는 생일날 이제 부모로부터 생일 선물로 2,000달러, 또 어떤 자료는 또 1,000달러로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되었던 간에 어쨌든 간에 2년간의 그 파리 생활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돈이었던 것은 확실합니다. 2,000달러를 받고 이제 돈이 떨어지면 돌아오라고 이제 말하는 부모는 배고픈 화가가 될지도 모르는 아들이 못내 이제 걱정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벤슨의 일생을 보면은 명예와 뭐 경제적인 어려움이 가득했었거든요. 뭐 그의 일생을 보면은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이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좀 부려본다면은 하느님은 벤슨을 편애하셨습니다. 이제 파리에 도착한 벤슨은 아카데미 줄리앙에 입학을 해서 미술 공부를 좀 이어갑니다. 루브르 박물관에서 명작들을 모사하고 또 프랑스, 영국, 이태리, 독일, 벨기에를 여행하면서 대가들의 작품을 공부하지요. 그 유학 중 프랑스 선생님 이제 그 귀스타프 불랑제는 그 벤슨에게 아주 끝내주는 칭찬의 말을 건넵니다. 젊은이, 자네의 경력은 자네의 손에 달렸다네. 자네는 매우 잘해낼 거야. 물론 이 말에서 이제 방점은 잘해낼 거야에 있겠죠. 뭐 저라도 스승으로부터 이런 말을 들었으면 뭐 호랑이 힘이 났을 것 같습니다. 파리 유학 시절 여러 대가들의 작품에서 벤슨은 깊은 영향을 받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이제 베르메르의 그 빛과 고요한 시, 뭐 그런 분위기, 압권이죠. 이제 앞으로 화가 열전에서도 베르메르의 이야기를 하는 시간도 이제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화가들의 화가라는 이름을 가졌던, 별명을 가졌던 디에고 벨라스케스. 뭐 디에고 벨라스케스는 19세기 젊은 화가들의 우상이었었죠. 또 모네의 작품 역시 그 훗날 벤슨의 인상주의 화풍에 아주 절대적인 영향을 주는데, 그 벤슨은 다른 미국 인상파 화가들이 후기 인상파나 또 표현주의 뭐 이런 또 새로운 그 조류로 그 외연을 확대할 때도 벤슨은 인상파 자리를 이제 지키고 있었습니다. 파리에서 귀국한 벤슨은 이제 고향인 세일럼의 화실을 열고 본격적으로 화가의 길을 걷습니다. 아마 처음에는 가족 또 친구들의 초상화를 그리는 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모델료 걱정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임 미술학교의 강사가 되어서 학생들을 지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1886년 26살이 되던 해에 벤슨은 이제 엘렌이라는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이 둘이 처음 만난 것은 4년 전, 그러니까 벤슨이 프랑스 유학 시절에 그 콩카르노라는 데서 이제 그림을 그릴 때였는데요. 그때 같은 고향 출신이었던 엘렌을 알게 되죠.
그러니까 4년간의 이제 그 교제 끝에 결혼에 이제 성공을 했는데요. 그 웨딩드레스를 입은 여인은 이제 그 아내 엘렌입니다. 작품을 보면은 이제 파리에서 배운 전통적인 기법과 또 그가 관심을 가지고 있던 그 빛의 효과를 이용한 작품인데, 아주 단아하고도 야무진 분위기는 아마 아내를 그리는 남편의 애정이 더해졌기 때문일 겁니다. 이제 부부 사이에는 일남 삼녀가 태어나는데 그들은 아주 벤슨 작품의 주요 모델들이 좀 되었습니다. 가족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가족을 묘사한 작품 중에 그 여름이라는 작품을 좀 보고 가겠습니다. 참 상큼한 작품이죠. 이제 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언덕에 엄마와 세 딸이 앉아있죠. 이제 맑은 햇빛은 여인들의 흰 옷과 푸른 바다 위로 쏟아져 내리고 있고, 마침내는 이 그림 밖으로 흘러넘치는 것 같습니다. 그 세 딸을 돌아다보는 엄마의 표정은 웃을 듯 말 듯 하죠. 그 손으로 햇빛을 가리고 멀리 이제 바다로 눈길을 주고 있는 소녀의 몸에는 또 아련한 그리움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푸른색으로 이제 젖어 있죠. 이 근사한 모델들은 그 화가와 이제 아내 세 딸인데요. 이 작품을 보고 있으면은 참 벤슨은 복이 많은 사람이고 복이 많은 화가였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작품은 또 다시 세 개의 작품으로 나뉩니다. 이제 앞에 그림 속 인물들을 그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다시 그린 것인데, 그 한 장에 담기가 너무 아쉬웠던 것일까요? 왜 이렇게 그렸는지에 대한 그 내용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벤슨의 속마음을 알 수는 없지만은 제가 벤슨이었어도 한 장으로 좀 끝내기에는 아까웠을 것 같습니다. 1888년 이제 그 보스턴에다 화실을 연 벤슨은 뉴욕에서 열린 그의 그 첫 전시회를 통해서 대단한 관심을 끌었고, 이제 다음해 벤슨은 그 자신이 졸업한 보스턴 미술학교에서 학생들을 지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화 부분의 그 주임 교수가 되는데, 동료 교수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보스턴 미술학교는 미국은 물론 전 세계의 이름을 떨치게 됩니다. 그 많은 학교에서 이제 벤슨의 학교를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방문을 하는데, 그 벤슨 자신도 교사인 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여겼고, 또 학생들로부터도 그 평판도 아주 좋았다고 그래요. 이제 벤슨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아마 내가 많은 학생들을 가르쳤겠지요. 그러나 가장 많이 배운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참 훌륭한 선생님이시죠.
1893년 이제 벤슨은 가족을 주제로 한 인상파 작품을 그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그가 그 벤슨의 화풍의 변화를 좀 보면은요, 맨 먼저 파리 유학을 끝내고 미국으로 돌아와서는 그 사실적인 묘사에 중점을 둔 풍경화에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고 난 뒤에는 이제 실내를 배경으로 한 작품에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지요. 그 이후 뉴욕 전시회에서도 그 사실주의 화풍을 선보였던 그 벤슨이었는데 드디어 인상주의 화풍으로 방향을 바꾼 것이죠. 그러니까 미국 인상주의의 마지막 세대 중 가장 위대한 화가 중 한 명이라는 그 벤슨의 시대가 이제 열린 것입니다. 벽난로의 불빛이라는 작품을 보면은요, 그의 그 화풍의 변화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1880년에 그려진 작품은 굉장히 좀 사실적인 묘사 기법이 강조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13년 뒤에 그려진 오른쪽 작품은 그 벽난로에서 나오는 그 빛, 또 그 빛에 반사되는 여인의 모습에 이제 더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이제 그럼 지금서부터는 이제 인상파 기법으로 그려진 벤슨의 작품들을 좀 감상하시겠습니다. 자매라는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그의 두 딸을 모델로 그렸는데 이제 옷에 드리운 햇빛의 그림자에 이제 중점을 두고 제작했다고 하죠. 이제 바다를 건너온 부드러운 바닷바람이 어린 소녀의 치맛자락을 좀 흔들고 있습니다. 황금빛 풀밭, 또 자매가 입고 있는 흰옷의 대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아주 그림 전체는 아주 풍요로움과 따사로움이 가득하죠. 조개를 들고 있는 엘리노라는 작품인데요. 이 엘리노는 벤슨의 큰딸입니다. 이제 그는 자주 그의 식구들을 이제 언덕이나 물가에 배치하고 이제 그것을 주제로 이제 그림을 그렸습니다. 가족을 자주 그렸던 것은 이제 그가 가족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애정도 컸지만은 또 작품의 대상에 대해서 그가 남긴 말을 보면은 가족을 세운 이유가 이제 보다 쉽게 이해가 됩니다. 이제 그는 이런 말을 했어요. 화가가 그리고자 하는 대상에 대해 많이 알수록, 공부할수록, 이해할수록 작품을 보는 사람들은 화면 속 대상의 본질을 잘 알 수 있다. 사실 가족만큼 잘 알 수 있는 대상도 많지는 않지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정말 모든 가족들이 다 그런지는 또 알 수는 없습니다.
언덕 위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큰딸 엘리노하고 이제 아들 조지가 그 집 근처의 언덕에 올라서 그 요트 경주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응원하는 팀이 이제 있는지 딸은 손수건을 흔들고 있죠. 이제 그의 작품에서 딸들은 주로 이제 바닷바람에 날리는 흰색 옷과 또 머리카락을 그렇게 한 모습으로 이제 등장을 하죠. 이제 빛과 바람이 가득한 그 여름의 선명한 화면 속에서 생명력과 이제 평화로움이 이제 깃발처럼 이제 날리고 있습니다. 검은 모자라는 작품입니다. 장식된 검은 모자를 쓰는 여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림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벤슨은 사실 그 오른쪽에 있는 화병과 꽃 그리고 여인의 모자와 소품들을 그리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도 여인의 모습은 아름답습니다. 사랑스러운 아내를 바라보는 그 화가의 눈은 어쩔 수가 없는 모양이에요. 화가의 딸들이라는 작품입니다. 벤슨은 시원하고 상쾌한 바람, 부드러운 햇빛에 흠뻑 젖은 풍경 속에 있는 우아한 여인과 아이들의 모습, 그리고 열린 대기의 자유로움을 우리 앞에 보여주었다. 이 말은 이제 벤슨의 작품에 대해서 이제 평론가들이 한 얘기가 있거든요. 딸을 그리는 아빠의 마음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작품을 보고 있으면 세상은 꽤 낙관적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제 가족을 주제로 한 벤슨의 연작은 미국 사람들에게 아주 대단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책 읽는 여인이라는 작품이죠. 참 곱다. 이 그림을 본 저의 느낌입니다. 언젠가 책을 든 모습은 어떤 자세로 있어도 보기 좋다고 제가 쓴 적이 있었는데요. 저렇게 햇빛 잘 드는 풀밭에 앉아 책을 보는 모습은 정말 정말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웃을 듯 말 듯한 그 여인의 입술을 보면서 저도 책의 내용이 궁금해졌습니다. 이 그림을 한참 들여다보다가 벤슨이 그 큰딸 엘리노아에게 했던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벤슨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빛을 쫓았단다. 빛이 어디에서 오고 빛이 어디로 가는지. 글쎄요. 화가는 빛을 쫓고 철학자는 인생을 쫓는 거겠죠. 60세가 가까워지면서 벤슨의 관심이 조금 바뀝니다. 이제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게 그렇듯이 사냥과 낚시, 이제 그리고 그 야생의 그 생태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제 오리사냥이라는 작품인데요. 마치 동양화 한 폭을 보는 것 같습니다.
무슨 도구로 사냥을 했는지 그 보트 위에는 오리가 수북합니다. 그 흑백의 농담으로 그 처리된 화면은 아주 비상하는 오리떼와 또 흰 여백으로 시원함을 주고 있지요. 그 어려서부터 조류도감의 삽화를 그리고 싶었던 이제 벤슨은 그 야생의 조류와 낚시, 사냥에 대한 그림을 이제 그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유화, 뭐 수채화, 에칭 아주 다양한 기법이 쓰였습니다. 이 특히 흑백으로 그린 수채화는 그 인기가 대단해서 주문을 맞출 수가 없었다고 그래요. 오죽하면은 주문을 줄여달라는 편지를 써야 할 정도였습니다. 이런 편지가 남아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보낼 작품 몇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는 그림이 마르기도 전에 사갔습니다. 지난주에 8점을 판매했는데 당신에게 보내드리는 것은 그나마 제가 숨기고 있던 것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만약에 고흐가 이 편지를 봤다면은요, 남은 귀 하나 더 잘라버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눈부신 창가 옆에서라는 작품입니다. 참 인상파 화가들에게 그 창문은 햇빛을 더욱 눈부시게 하는 무슨 그런 장치인 모양입니다. 그 야외에서 그린 그림은 이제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바람과 그 물결이 느껴지는데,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면 모든 것이 멈춘 듯한 그 고요함이 작품을 감싸고 있죠. 벤슨은 나이가 들고 난 뒤에도 자주 회고전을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76살이 되던 해에 그 보스턴 미술관에서 열린 그 벤슨의 그 회고 전시회를 보러 온 관람객 수는 당시 보스턴 미술관의 관람객 수에 대한 신기록이었다고 합니다. 뭐 노병은 죽지 않는다, 뭐 이런 것을 보여준 것이겠죠. 수련이라는 작품입니다. 그 동년배들이 이제 붓을 내려놓고 은퇴를 했지만은 벤슨의 작품은 계속해서 이제 신선하고 활기차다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또 뭐 바로 지금 그려진 그림, 또 오늘날 삶의 진수가 담겨진 그림, 뭐 이런 말도 이제 듣기 또 했지요. 이제 그렇게 많은 미디어로부터 오랫동안 칭찬을 받은 작가는 거의 없었습니다. 막 벤슨이 세상을 떠날 때는 89살이었거든요. 하고 싶은 것을 열심히 했고, 또 그것으로 인정을 받았고, 또 그것 때문에 행복했었죠. 벤슨의 인생이 참 부럽습니다.
네, 벤슨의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프랭크 벤슨에 대해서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미국 화가 중에서 가장 많이 메달을 받았던 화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고 또 대중들의 지지를 얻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벤슨이 그린 작품 속에 가족들의 따뜻한 모습, 또 그 가족들을 통한 빛의 효과, 그러니까 벤슨은 그 모든 것을 다 얻은 화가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벤슨의 작품이 좀 따뜻한 봄날 잘 어울렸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